이제 숟가락 교체할때 오백 원 받는 술집이 있었다는데, 근데 뭐 수저 식기 분실되고 이게 막 박살내는가 보죠. 근데 수, 숟가락이 좀 고급스럽게 생기긴 했네요. 서울 광진구의 한 식당에 방문했다면 메뉴도 달라졌고 융통성이 없더라. 숟가락 추가 비용 <laughs> 교체 추가 오백 원. 이제 박살. 근데 교체 추가 떨어뜨려도 오백 원을 받나? 앞접시 교체, 젓가락 추가에 천 원을 더 내야 된다. 세로 클라우드. 근데 또 되게 또 <laughs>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. 또 저렴한 대신 입장료와 이용 시간당 요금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다. 그렇게 싸긴 하네요. 그러니까 술은 원가에 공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숟가락 교체를 한다 이 말인데, 멀쩡한 병따개를 놔두고 숟가락으로 병맥주를 다 숟가락이 휘고 망가지는 경우가 많다. 뭐 떨어뜨리고 깨진 일이 잦다 보니 수저와 식기가 분실되고 망가지는 경우가 있다. 결국에는 이제 그 사장 입장도 들어보니 들어보니 이제 그럴듯하네요. 이게 그래서 양쪽 입장을 다 들어본 다음에 해야지 한쪽 입장만 듣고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제 또 그 많이 깨트리고 하시면은 조금 아깝긴 하죠. 숟가락 비용이 만약 하루에 깨먹, 하루에 휘어지는 숟가락 비용이 하루 뭐 거의 뭐 그 순익 비용만, 수익, 순익 비용보다 커진다. 그러면 이제 곤란하니까 오백 원 정도 받는다 이거죠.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사장 입장 들어보니 그렇다네요. 양쪽, 양쪽 입장을 들어보는 게 중요하겠네.